돈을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다면 왜 레바논의 은행은 인출을 거부했을까요? 레바논 중앙은행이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만큼 화폐를 찍어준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사고 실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모든 사람들의 계좌 잔고에 0을 하나 더 붙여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장은 모두가 좀 더 부유해진 것처럼 느낄 것입니다. 1억을 가지고 있던 사람은 10억짜리 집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의 돈이 10배로 불어났다는 것도 현실은 변한 것이 없다는 것도 금방 알아차릴 것입니다. 희귀한 보석이며 고급 아파트 등의 공급량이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실체가 있는 물건에 비해 실체가 없는 돈은 그 가치와 신뢰가 떨어지게 될 것이고 개개인의 구매력은 변하지 않을 것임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현실에선 화폐 가치가 이보다 더더욱 떨어질 것입니다. 자국 화폐가 국제적 신용을 잃게 되면서 외화 자본 유출이 신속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통화량의 증가 자체가 화폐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이 되기에 경제학자 밀턴 프리드먼은 인플레이션이 언제 어디서나 화폐적 현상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